네, 안녕하세요. 저는 더문의 감독을 맡은 김용화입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좋은 카드 쓰고 계십니다. 그 신과 함께가 한 오 년 된 영화니까 그 이후에 이래저래 고민을 좀 해보다가 제가 그동안 받았던 사랑이 너무나 크고 감사해서 어, 어떤 식으로든 감정적으로 좀 위로를 드릴 수 있는 영화를 한 편 만들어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에서 이 더문이라는 에스에프에 도전해 봤고요. 하면서 저는 내내 후반 작업도 하면서 배우 연기하는 거 계속 편집하면서 봤거든요. 그래서 제 스스로는 조금 소기의 목적인 위로를 받았는데 여러분들께서도 부디 영화 끝나시고 나서 제가 받은 감정 이상으로 좋은 감정으로 극장문 나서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설경구입니다. 네, 저도 삼성카드가 있습니다. 예, 삼성카드만 있는 건 아니고 삼성카드도 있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객석 보니까 되게 우리 어머님도 계시고, 예, 또 우리 젊은 친구들도 있고, 다양한 우리 아버님도 계시고, 다양한 연령대가 있어서 사실 이 관에 영화 보시기 전이시죠? 예, 영화 다 보시고 와서 인사드렸으면 어떤 반응이었을까 참 궁금하고 또 이렇게 아 대충 어떻게 보셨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했을 텐데 그 점이 좀 아쉬운데, 아 조금 힌트를 드리면은 저희 영화는 상당히 예, 웅장한 우주와 또 신비로운 달을 여러분들께서 도경수 씨와 함께 체험을 간접 체험을 하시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때론 오싹하기도 하고 저는 되게 감사하고 어, 마지막에 좀 다행이다라는 안도하면서 영화를 봤습니다. 아, 여러분들 저와 같이 같은 감정으로 보셨으면 좋겠고, 어, 여기 어머님들, 아버님들 다 계시지만 그 전 저희 영화는 여름 시즌 중에서 시즌 영화 중에서 전 세대를 어우를 수 있는 가족과 함께 볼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자녀분들한테도 많이 어, 데리고 와도 좋겠고 부모님들한테 추천해 주시고 또 티켓 선물 드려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영화 다 보시고 애정을 좀 담으셔서 실관람평 좀 남겨주시면 앞으로 영화를 선택할 예비 관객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고 저희 영화한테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좋은 관람 되십시오. 오늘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네, 안녕하세요. 도경수입니다.
네. 오늘 더문의 개봉날인데 이렇게 개봉날에 저희 영화 더문을 보러 와주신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laughs> 감사드립니다. 네. 어, 이제 영화를 보실 텐데 저는 영화를 보고 엄청난 용기와 희망을 많이 얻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영화를 보시고 저와 같은 감정을 좀 공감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어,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요즘. 그죠? 네. 에어컨 온도를 항상 조심해 주시고요. 그리고 감기도 조심하시고 항상 든든하게 맛있는 거 많이 많이 드시고 건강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삼성을 위하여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강한별 역을 맡은 홍승희라고 합니다. 어, 이렇게 더운 날 또 더문 개봉하는 날 영화 보러 영화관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더문 영화를 저희 부모님도 보시고 친구들도 보고 대전 무대 인사 때 우주의 꿈을 가지고 있는 우주소년단 친구들도 굉장히 재밌게 봤다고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저희 영화 더문 이렇게 전 연령이 재미있게 볼 수 있는 영화니까 어, 주변에 올 여름 더문 다 많이 많이 보러 가야 된다고 <laughs> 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배우 조한철입니다. 네, 여기 써있는 대로 올 여름은 네, 뒤에는 나랑 달 보러 가지 않을래? 네, 나랑 달 보러 가지 않을래? 네. 네, 주변에 많은, 네, 뭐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셔서요. 저는 좀 다른 얘기. 네, 여러분들 혹시 그 씨지비 에그 아십니까? 네, 씨지비 어플에 들어가시면 영화마다 이제 달걀이 하나씩 달려 있는데, 예, 올해 여러분들이 조금 분발하셔서 <laughs> 그 어플에 실시간, 예, 그 관람평과 좋은 점수 남겨주시면 그 하얀 에그가, 예, 황금 에그가 된, 되고 황금 에그에 이제 왕관이 하나씩 달리게 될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예, 입소문을 내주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첫날이라 여러분들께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네, 저희 영화 그만큼 제가 자신 있어서 이런 말씀 드리는 겁니다. 네, 좋은 시간 되실 겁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관 옆에 차관 최병모입니다. 반갑습니다. 한 번 더! 자, 이 기운 그대로 더문 오늘 개봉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가 정말 중요합니다. 에, 여러분들만 믿겠습니다. 어, 저희 어, 그런 거 있어요. 메이데이 더문, 메이데이 우리 도경수 씨를 구하는 영화입니다. 달에 혼자 떨어져 있어도 여러분 절대 외롭지 않은 영화입니다. 여러분들이 저희 외롭지 않게 꼭 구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지금 찍으시는 영상, 사진, 예, 에스엔에스에 많이들 올려주시고요. 주변 분들한테 카톡으로 한 번씩 달 보러 가자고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기 전에 배우분들이 선물 하나씩 드리고 가려고 하는데 사진 많이 찍으시면서 기다려주시면 저희가 직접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발할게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늘 영화 재밌게 보시고 난 후에 씨지브이 에그나 네이버에 관람평 많이 많이 올려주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인사드릴게요. 차렷 인사!
이쪽으로 나가겠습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나가겠습니다.